보십시다. 효소의 작용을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서는 좀 특이한 게 약간 지금은 이게 통합과학 버전 내용이긴 한데 여기는 2학년 때 고등학교 가서 생명과학 1에는 안 나오는데 생명과학 2라고 해서 이제 어디 나오냐면 고3 때 배우는 생명과학 2인데 그게 연계가 되어 있는 건데 그걸 갖고 내려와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편하게 들으고 이해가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돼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와 줄 테니까 어떤 거냐면 이 효소의 작용에서는 일단 기질특이성이라는 말을 씁니다. 기질특이성. 기질특이성이 있다 라는 말을 씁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일단 효소라고 하는 아이는 특정, 여기서 나오는 단어가 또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활성, 그냥 듣기만 하세요. 활성 부위라는 말이 나와. 이게 무슨 말이냐? 효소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어떤 특정한 효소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 효소가 어떤 물질에 관여하는데 어떤 물질이 이렇게 생긴 물질이 있어. 어떤 물질은 또 이렇게 생긴 물질이 있고요. 또 어떤 물질은 이렇게 생긴 물질. 요건 세 개 다 물질들이야. 요런 물질, 이런 물질, 이런 물질이 있어요. 그때 여기에서 여기 부위, 여기서는 여기 부위, 여기서는 여기 부위, 여기서는 여기 부위가 있다고 치자. 그러면 딱 봐도 얘가 1번 물질, 2번 물질, 3번 물질이라고 했을 때 왠지 느낌상 딱 맞아 떨어지는 물질이 누구야? 1번 물질인 게 보이죠? 여기가 이렇게 딱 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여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요런 데를, 여기, 요런 데를 우리가 활성 부위라는 말을 씁니다. 활성 부위. 그러면 얘는 활성 부위가 효소랑 맞아? 안 맞아? 활성 부위가 효소랑 맞지 않죠? 그러면 여기 와서는 효소가 기능을 할까요? 못할까요? 못하겠죠? 뭔가 딱 아구에 맞아가지고 뭔가 탁 해야 되는데 안 해. 그러면 여기서는 하겠네. 그때 이 물질을 우린 기질이라는 말을 씁니다. 기질. 효소가 작용하는 물질을 얘기해. 그렇다면 이 효소는 어디 저기 여기 저기 가서 다 일을 할 수는 없겠지. 어디 가서밖에 못해.
활성 부위가 맞는 곳에서만 하는 거야. 그래서 아밀레이스는 탄수화물만 분해하는 효소가 되는 거고, 펩신은 단백질만 분해하는 효소가 되는 것이고, 라이페이스는 지방만 분해하는 효소가, 왜? 활성 부위가 맞지 않으면 일을 안 해. 활성 부위가 맞아야 되는 거지. 이해됐니? 오케이. 요 부분. 그래서 효소, 기질이라고 해서 얘는 이렇게, 자, 그림을 그려볼게요. 얘가 효소가 이렇게 있고 기질이 이렇게 얘가 이제 기질이 되어진 거죠. 기질. 그래서 효소 기질 복합체 두 개 합쳐서 무슨 어떤 단어를 쓰냐면 효소 기질 복합체. 효소 기질 복합체라는 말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그렇다라면 이렇게 어떤 특정한 효소는 특정한 기질하고만 반응해. 다시 할게. 특정 효소는 특정 기질하고만 반응을 합니다. 얘를 줄여서 기질 특이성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서 얘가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어지냐면 이렇게 돼요. 효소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돼서 효소가 그래서 기질이 분해. 그때 이 효소는 변화가 있어 없어? 변화 없지. 원래 있었던 효소, 원래 있었던 효소, 원래 있었던 효소, 원래 있었던 효소 그대로 있잖아. 단지 무엇만 변했어? 기질. 기질이 원래 이렇게 있었다가 쪼개서 기질만 분해가 됐죠. 여기까지.
이렇게 효소라고 하는 아이는 여기서 포인트가 두 가지인데, 효소는 아무하고나 반응하지 않고요. 효소는 특정한 기질하고만 반응합니다. 이걸 우린 뭐라고 불러? 기질 특이성이 있다라고 한다라는 거. 오케이. 그래서 특정 효소는 특정 기질하고만 반응한다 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 반응하는 과정에서 효소는 반응에 관여하긴 했는데 반응 후에 보자. 반응 후. 여기서는 반응 전이 있고 반응 중, 반응 중, 그 다음 반응 후일 때는 기질은 변화가 생겼지만 효소는 변화가 없어요. 이게 여기 단원에서 두 가지 포커스를 다시 잡아줘야 돼. 기질 특이성이 있다라는 거 하고 효소는 반응 후에도 변화가 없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어집니다.